2장 교육과정 활동의 기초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의 수업 내용을 들어보니까 사실 내용이 좀 어렵기도 하죠. 교육학을 전공하지 않은 여러분들, 특히 교직 과목을 이수하려고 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전공과 잘 맞지 않는, 평소에 들어보지 않은 내용들이어서 그 용어들도 좀 생소하고 좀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영상 수업이 또 그렇게 길지가 않고 짧은 시간에 끝이 나고 핵심 단어들로만 되어 있어서 아마 이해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모든 학우님들이 다 비슷한 상황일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신 후에 교재도 한번 꼭 보시고 나름 테스트도 한번 쳐보고 토론도 한번 해보고 하면서 개념들을 차차 익혀나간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특히 오프라인 강의에서 마지막 수업을 정리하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보강 수업을 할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나씩 짚어가면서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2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에서는 교육과정 활동 집단의 성격을 파악하고 교육과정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인 배경을 확인한 후에 교육과정 활동의 주요 관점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은 사실 1장보다 내용이 조금 더 적습니다. 아주 짧기 때문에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교육과정 활동 집단이라고 하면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 또는 교육과정을 만드는데 어떤 집단들이 관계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교육과정을 만들 때나 운영할 때 첫 번째로 참여하게 되는 사람은 교육 관련 전문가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교육학을 전공한 교수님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교과 전문가도 포함이 됩니다. 예를 들면 국어교육과다고 하면 국어 전문가, 수학교육과다 하면 수학 전문가, 이런 전문가들, 각 교과와 관련된 전문가들이 포함이 되고요. 실제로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도 들어오게 됩니다. 교육 관료 집단이라고 하면 교육부에서 근무하는 또는 교육청에서 근무하는 그런 관료들 들어갈 수 있고요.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행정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일반 사회에서는 학부모라든지 학생, 정부나 언론 매체, 교과서 출판사 등이 교육과정을 만드는 데 있어서 다양하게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의 교육과정을 만드는 데 있어서 단 한 집단의 의견을 듣거나 소수 누군가의 의견을 듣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이야기들을 다양한 곳에서 듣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교육과정이 만들어질 때 그것은 무엇을 원천으로 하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육과정 활동의 원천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뭔가 좀 거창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낙동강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수영강은 어느 샘물로부터 시작되는가, 이렇게 따져보면 그 첫 출발, 그 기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교육과정도 크게 두 가지 학문의 영향을 받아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교육 철학이고요. 두 번째는 교육 심리입니다. 교육 철학을 먼저 들여다보면 교육을 아주 형이상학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람이 인식하는 대로 교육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인식론이 있고, 무엇이 가치 있느냐 하는 것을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가치론이 있는가 하면 논리를 중심으로 해야 된다라는 논리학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념론, 실재론, 실용주의, 실존주의 등과 같이 여러 가지 형태의 교육 철학들이 있는데, 이 교육 철학은 사실 궁극적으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은 어떠해야 하는가, 또한 지식은 무엇인가, 앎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을 향하여 가는 것이 교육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교육 철학이 다르면 결국 가르치려고 하는 내용도 달라질 테고요. 가르치려고 하는 방법도 달라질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생각하는 철학적인 관점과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철학적인 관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교육을 하는 것이죠. 1910년대의 교육 철학과 2019년의 교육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교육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처럼 어떤 교육 철학을 향하여 가느냐 하는 것이 어떤 교육 과정을 가르칠 것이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하나의 기둥이 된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교육 철학에는 흔히 이야기되는 미국의 현대 4대 교육 철학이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는 진보주의, 두 번째는 항전주의, 세 번째는 본질주의, 네 번째는 재건주의입니다. 순서상으로 보면 항전주의를 먼저 기억해 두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은 본질주의를 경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진보주의나 경험주의를 하시고 다음 사회재건주의를 공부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교재에 나오는 순서대로 한다면 진보주의는 경험주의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교육은, 즉 교육과정은 학습자의 경험과 관련된 것이라서 교사는 도와주는 사람을 해야 된다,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항존주의는 공부해야 될 것이 항상 일정하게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면 좀 더 쉽겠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변하지 않는 개념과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전을 학습하고 파이데아 교육선언으로 부활되었다, 이렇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본질주의도 항존주의와 좀 비슷합니다. 본질주의는 배워야 될 것이 본질적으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이죠. 현실 생활에 필요한 교과를 철저히 학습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초교육 강화 운동을 하는데 Back to the Basic이라고 하죠. 이때의 베이직이 항존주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항존주의를 향하여 가는 것이 본질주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주의는 재건주의라 부르기도 하고 사회재건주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교육을 통해서 사회를 새롭게 개조해 나가는 것을 사회재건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교육과정 활동의 원천으로 두 번째는 교육심리학입니다. 교육심리학에서 크게 영향을 미친 것은 발달이론과 학습이론인데요. 이것들은 또 교육심리학에서 아마 자세하게 배우실 겁니다. 인간의 발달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달라질 수 있고, 또한 어떤 학습 이론을 중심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교육심리학이 교육과정 활동의 원천이 되는 하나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 활동의 사회적 배경입니다. 우선 교육과정은 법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기본법과 초중등교육법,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만들어지는데요. 따라서 교육과정은, 특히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은 법적 구속력을 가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또한 사회문화적 환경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학교의 외부 요인이나 내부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교육과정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어떤 정권이냐, 경제성장의 수준은 어떠하냐, 매스컴이나 정보통신의 발달은 어떠하냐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교장 선생님이 누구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우리 학교는 어떤 분위기이냐, 이런 것에 따라서 또 교육과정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다음 교육과정 참여 집단의 관점인데요. 교육과정에 참여하는 집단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학문적 합리주의자는 아까 앞에 보았던 항존주의, 본질주의와 연결이 되고요. 이런 항존주의, 본질주의 입장을 취하는 사람들은 교사 중심의 수업을 하기 때문에 강의법이나 설명법을 주로 합니다. 교육과정 참여 집단의 관점에서 두 번째인 인본주의자는 교육과정은 결국 사람이 어떻게 바뀌어가느냐, 사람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험주의, 진보주의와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자아성장과 실현에 도움을 주는 것이 교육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학습자의 개인적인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회적응 재건주의자는 아까 앞에 교육철학에서 보았던 재건주의 또는 사회재건주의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사회의 요구를 분석해서 학교 교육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이렇듯 교육과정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도 다양하고 바라보는 관점도 다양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수업 내용을 가지고 교재를 한번 읽어보시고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